네, 이유사회적협동조합은 2019년에 설립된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호하기 위해 설립된 비영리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장애인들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자동차, 그리고 기차, 다양한 이동수단들을 연계하는 것을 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서비스하기 위해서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그런 스타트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희는 현재 부산에서는 두리발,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뭐 장콜이라든지 다른 명칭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장애인 특별교통수단들을 관제하고, 그리고 이 관제된 차량들을 승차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로 B2G 영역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일산에 계신 분들은 이유의 서비스가 실제 되고 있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현재 서울, 경기, 부산 등에서 서비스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산이 장애인 이동권 부분에서 실제 걷는 물리적인 환경에서는 다른 지역보다 월등히 떨어지는 게 사실이고요. 그런데 교통 서비스 부분에서는 뭐 두리발이라고 하는 어떤 brand name을 정한다라든지, 그 다음에 바우처 택시를 그 어디 지역보다 빨리 시작했다는 점 등이라든지 생각보다 앞서가는 능력이 되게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한 시도들이 계속 지속성을 가지고 더 발전되어 나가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미흡하다. 그래서 보면 처음에 저희가 바우처 택시를 시작했을 때 부산에서는 자비콜이라는 개인 택시 조합이 이 사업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좋은 사업에 참여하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다 보니까 이 봉사료라는 개념으로 조금 더 서비스를 더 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참여율도 좋고 했었었는데 결국에는 일정한 시점에서는 그것을 일방적으로 감액하고 없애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결국엔 서비스가 이제 한계에 좀 봉착이 되더라. 그래서 누구보다 좋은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는 도시임이 분명한데 그것을 지속 가능하게 그리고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는 부분은 조금 더 아쉽다. 그리고 이제 물리적인 부분은 아마 모두 다 공감하시겠지만 부산은 좀 많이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시도들이 더 많아져야지만 부산이 평균적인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아쉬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인구 규모의 인천과 대구를 비교하면 대구는 나들이콜이 430대입니다. 부산에 있는 두리발의 차량 숫자는 이제 한 180여 대 정도 됩니다. 무엇을 말하는지 아마 바로 체감을 하실 텐데요. 그래서 우리가 그 장애인의 이동에 대해서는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에 따라서 매 5년마다 지자체들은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 정책을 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이렇게 가져야 되는 그런 서비스의 어떤 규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리발 같은 경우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수가 있어야지만 그 규격이 충족이 되는데, 인근 도시 대구만 비교하더라도 저희가 벌써 절반도 되지 않는 숫자, 이런 어떤 물리적인 숫자에서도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충분히 개선돼야 될 거고, 두 번째는 아마 매년 뉴스에서 나오는 사례인데요. 그렇게 부족한 수임에도 불구하고 매년 부산시는 꾸준히 증차를 해왔었는데, 이 증차된 차량들이 상당한 수가 온천장 지하철역에 가보시면 공영주차장에 막 심지어는 6개월씩, 1년씩 이렇게 그냥 가만히 주차되어 있습니다. 왜? 운영할 수 있는 예산을 확보하지 못하다 보니까 차는 구입했는데 운영은 못하다 보니까 차는 그냥 그대로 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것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부산의 어떤 물리적인 환경에서 굉장히 다른 지역과 좀 많이 다른, 특히 산악지역이 너무 많은 도시인데요. 계획적이지 못한 도시이고, 그러다 보니까 산복도로가 있는 곳에는 저상버스가 과연 갈 수 있는가? 아마 여러분들 산복도로 조금만 가보시면은 저상버스가 아닌 시내버스도 이 경사로 부분에서 회전을 하실 때는 차체가 바닥에 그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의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 정책의 대부분은 예산의 90% 이상이 저상버스 도입이 있습니다. 근데 과연 부산이 그것이 맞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산은 타 도시에 비해서 저상버스 이용률이 월등히 떨어지고 지하철 이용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만의 특색을 가진 그런 정책을 만드는 것이 더 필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당사자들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불편한 것도 좋고요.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도 맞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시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간다는 의식을 이용자들도 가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까. 이 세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 세 번째 부분이 그 수도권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많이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아쉬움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부산은 어떤 인구 구성적인 규모라든지 어떤 도시에 있는 기본적인 인프라라든지 그다음 다양한 요소들이 되게 많이 반영되어 있는 굉장히 테스트하기 좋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앞으로 부산이 그런 측면에서 장애인 이동권, 특히나 장애와 이 노인은 뗄래 뗄 수가 없는 관계에 좀 놓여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인과 바다인 부산이 이 장애에 대한 문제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테스트 베드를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아마 부산이 그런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생각보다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볼 땐 부산이 가지고 있는 이런 천혜의 환경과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부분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제 장애인의 이동권 문제에 집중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장애인을 넘어서 교통약자 이동권 문제를 해결한다고 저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통약자는 장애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엄마의 뱃속에 있는 영유아 때부터, 그리고 어린이, 그리고 장애인, 그리고 노인, 그리고 임산부까지 이 모두가 다 우리 교통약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한 번도 교통약자였던 적이 없었을까? 아마 장애라고 하면은 나의 문제가 아닐 거라 인식을 하실 수 있는데요. 교통약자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우린 누구나 한 번쯤은 교통약자였었고, 그리고 언젠가 또 교통약자가 된다는 점. 그래서 이것은 나와 관계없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라는 좀 인식을 조금 더 넓게 가지자고 저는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